안녕하세요. 저번에 또 여기 하셨는데 어떻게 하더라?
네, 여기서 하셨죠.
완전 다 까먹은 채로 다시 손을 어떻게 넣는 거지? 아, 이렇게 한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아, 네. 감사합니다.
정용이 한 번만 일단 이쪽으로 오셔서 어깨.
다 보러 왔어요. 아, 어깨 어깨. 죄송합니다. 너무
오, 잘 던지시다.
한 걸음씩 뒤로요?
네, 네, 잘 던지세요. 잘 던져보세요.
더 멀리 가요? 어떻게? 그냥.
오, 좋아요. 저희 오늘 시구 코치
안녕하세요.
네. 그때 사진 찍었었는데.
그때요?
네, 오셨었잖아요.
사당을.
네, 맞아요. 어?
네.
그랬었나? 어, 그랬어요?
그랬어요. 군대도 갔다 오고.
그랬어요?
예.
죄송해요. 아, 군대 갔다 오셨어요?
아니에요. 아니, 네, 좀 늦게 갔어요.
그 사이에?
네. 아니, 요 정도에서 아마 던지실 것 같은데.
네.
한번 던져보시겠어요?
아, 저번에도 제가 이렇게 멀리 던졌어요?
그때 저 사진만 찍었어요.
아, 진짜요?
누가 알려준지 모르겠고.
거짓말, 거짓말.
그 하나 다리를 드시고 둘 할 때 글러브 팔이 포수 방향 쪽으로, 내가 던지고자 하는 방향 쪽으로 뻗고, 셋은 이 오른손이 저 포수 머리 쪽을 보고 던지시면 돼요.
네.
하나, 둘, 셋.
네.
하나,
하나, 둘.
셋. 이거 오는 아니잖아. 확실하게, 확실하게 알려드려.
그렇게 자꾸 그러시면.
뒤를 더 크게 돌리신다고 생각하고 위를 보고 한번 던져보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다리를 드시고 하나, 네, 셋.
알겠습니다. 에, 잠깐만요.
오. 잠깐만요. 얘 너는 왜 왔어? 혜리씨지? 얼굴 맞는 거 아니야? 하실 때도 그러면 좀 가까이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신경 쓰시는 부분이 있으신지? 멋있게 하고 싶으신 거예요? 아니면은 좀
어떻게 잘 하고 싶어요?
예쁘게 하고 싶으신 거예요?
<laughs> 성공하고 싶어요.
아, 공만 잘 던지면 되나요 혹시?
네.
여기서 그냥 다리만 뒤로 뺄게요. 이때 좀 한 2초 웨이팅 하시고
약간
선생님 <laughs> 그러셔도 되고 원하시는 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섹시하게.
2초 하고 가져와야 돼.
아.
힘을 모아야 돼요. 네, 오케이.
이렇게.
네, 이게 훨씬 좋다.
박수 나오잖아요. 멋있게 드시고 하나, 둘, 셋, 오케이. 박수 나오잖아요. 지금 약간 이쪽으로 가니까
네.
네, 완전 위에, 네, 쟤 말고 위에 애들을 보고 한번 가요.
위에 보고. 네, 위에. 네.
둘, 셋. 아, 지금처럼 돼요.
네.
근데 지금은 실내인데 나가면 엄청 나보다 크잖아요.
네.
더 멀리 높이.
더 멀고 높이.
네.
네. 보고.
아, 오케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진짜 죄송한데 저도 팬인데 혹시 한화이글스에 채은성 선수라고 있거든요.
네. 네.
LG 출신인데 굉장히 팬이래요.
네. 네.
한번 사인 한번 해주시고.
네, <laughs> 물론이죠.
문구가 있어요.
어떤 문구죠?
문구가 은성 오빠 힘내세요. 하트도 하면은 좋다고 하시거든요. 네. 아무튼 부탁을 받아가지고 저도 굉장히 팬이에요. 네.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이, 감사합니다.
네. 아, 사진 찍었어요.
키가 크셨는 건가? 아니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죄송한데 지금 바쁘시거든요. 이거면 됐죠?
감사합니다. 화이팅.
어때요? 화이팅 했죠, 화이팅 했죠.
하나, 둘, 셋.
네?
그만 찍어. 그만. 나 한번 찍어도 되죠? 사진.
영상 남겨드릴게요.
네, 저 셀카 한번 찍어. 하나, 둘. 아니, 우리 아들이 좋아해서.
네? 뭐라고요?
둘, 셋. 얘 피곤해 안 보여.
비웃은 거야?
어차피 비하인드 촬영 있어가지고.
비웃은 거냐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입 보이지 마. 오늘 우리 이겨야 되니까.
알았어, 찍으면 안 돼요, 지금. 아니, 지금.
둘, 셋.
아니, 잠깐만, 인사 한 번만 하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그냥 진짜 죄송한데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이분이시거든요?
안녕하세요.
이분이신데 진짜 보고 간다고 오늘 힘낸다고 진짜 무례하지만 죄송합니다. 됐죠? 형 됐죠? 나 형 소원 이뤘어요. 형 엘튜브거든요? 엘튜브 인사 어쩔 수 없어요. 성공했다고요? <laughs> 나 노력 많이 했어요. 다음에 갖다 드릴게요. 네, 래핑 할게요. <laughs> 네. 어때? 아, 집착 살벌해가지고 그저께부터 친구가 알려줘서 좋대요.
네?
아니.
친구가 알려줬어.
<laughs> 동갑.
좋았어. 동갑이에요.
동갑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98.
아, 98이세요? 완전 오빠네? 장난이지. <laughs> 죄송해요.
아니에요, 제가.
기분이 좋았나 봐요.
되게 재밌었고 저번 약간 너무 저는 이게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 내 무대를 망치는 게 아니라 남의 무대를 망치는 것 같아서 잘 하고 싶었는데 잘.
제가 잘 가르쳐야 되는지 모르겠는데요.
2023년에도 한번 왔었는데 언제나 오든 정말 떨리고 재밌고 설레고 있습니다. 선수분들도 화이팅 하셔서 오늘도 꼭 저를 승리 요정으로 <laughs> 만들어주세요. 화이팅!
오랜만에 시구 지도를 <clears throat> 했는데요. 아, 오늘 시구하실 때 제 말을 들으셔야 합니다. 장규! 지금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아, 예, 그렇죠. <laughs> 네, 23년도에도 뵙고 우승했으니까 올해도 지금 1등하고 있으니까 올해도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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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예, 응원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가드릴게요.
예, 우리 아들이 되게 좋아서 사진 찍어라. 감사합니다. 네, 뵙니다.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시구 잘 부탁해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비입니다. 오늘 시구하게 됐는데 선수분들 안 다치시고 부상 없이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G트윈스 화이팅!
네, 여러분들 박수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